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토트넘 핫스퍼의 전설 손흥민 선수가 뉴캐슬 유나이티드와의 내한 경기를 끝으로 토트넘 핫스퍼에서의 십 년의 커리어를 마무리하게 됐고, 손흥민 선수는 미국 메이저리그 사커의 엘에이에프씨로 이적하게 되면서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하게 되었는데, 현재 손흥민 선수는 유니폼 판매량이 폭발적으로 증가하면서 재정적으로 엘에이에프씨 구단에 많은 도움을 주고 있고, 이번에는 엘에이에프씨의 경기 티켓 가격 또한 무려 여덟 배 수준으로 미친 폭등을 해버렸다는 정말 손흥민 선수의 위엄을 느낄 수 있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현재 엘에이에프씨는 손흥민 선수의 영입과 함께 그야말로 대박을 친 상황이라는 소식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손흥민 선수의 영입과 함께 엘에이에프씨는 구단 공식 스토어에 손흥민 선수로 도배치를 하면서 마케팅 사업을 일찌감치 시작했고, 손흥민 선수의 유니폼 판매량은 그야말로 역대급으로 대박을 치면서 난리가 난 상황이라고 하는데요. 또한 엘에이에프씨는 한국 기업들의 광고 수익 등 부가적인 수익에 있어서도 엄청난 이득을 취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확실히 토트넘 핫스퍼의 사례만 봐도 이때까지 손흥민 선수를 통해 한국 팬들로부터 많은 유니폼 판매 및 한국 기업들의 광고 수입으로 꽤나 짭짤한 수익을 올려왔었는데, 이제 토트넘이 받았던 수혜는 엘에이에프씨가 그대로 물려받게 될 것이 분명하고, 엘에이에는 대략 한인 인구만 사십만 명, 고작 이만 오천 명의 한인이 있는 런던보다 열다섯 배 이상 높은 인구 파워가 있기 때문에 엘에이에프씨가 토트넘이 받아왔던 수혜보다 더하면 더하지 덜 받지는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렇듯 손흥민 선수의 엘에이에프씨 이적은 단순히 축구적인 부분뿐만 아니라 엘에이 지역사회에 엄청난 영향을 줄 정도로 이미 축구선수 한 명의 이적으로 볼 수는 없는 수준으로 큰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엘에이에프씨의 경기 티켓 가격 또한 무려 여덟 배 수준으로 미친 폭등을 해버렸다는 정말 손흥민 선수의 위엄을 느낄 수 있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로스앤젤레스는 이미 손흥민 효과를 실감하고 있다. 그의 유니폼은 매진됐고 홈경기 입장권 가격은 폭등하고 있다. 메이저리그의 아이콘 오타니 쇼헤이와 같은 도시에 합류한 한국인 슈퍼스타의 등장으로 엘에이의 아시아 시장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한국 시간 기준 월요일 오후 엘에이에프씨 공식 온라인 스토어에서는 손흥민의 등번호 칠 번이 새겨진 검은색, 금색 홈 유니폼이 가장 큰 사이즈를 제외하고 모두 매진됐다. 손흥민이 팔월 칠일 엘에이에프씨에 입단하자 구단의 오프라인 매장에는 유니폼을 구매하려는 팬들이 몰려들었다. 불과 나흘 만에 온라인 스토어마저 완판됐다. 일부 공식 판매처는 구매를 희망하는 고객들에게 다른 지점에서 유니폼을 구매한 뒤 매장에 가져와 이름과 번호를 새기는 맞춤 서비스를 이용하라고 안내하고 있다. 맞춤 작업 비용은 삼십칠 달러, 한화 약 오만 원이며 선수 이름과 번호가 미리 새겨진 완제품 유니폼 가격은 백구십사 점 구구 달러, 한화 약 이십칠만 원이다. 한국 팬들도 구단 공식 온라인 스토어를 통해 손흥민의 유니폼을 주문할 수 있지만 재고 부족과 폭발적인 수요로 인해 해외 주문이 갑자기 취소됐다는 사례도 나왔다. 한 삼십 대 직장인은 해외 직구로 샀는데 아무런 공지 없이 취소됐다. 아마 품절이었거나 갑작스러운 주문 폭주를 감당하지 못한 것 같다고 말했다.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 합류는 이 년 전 리오넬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로 이적했을 때의 열풍을 떠올리게 한다. 미국 스포츠 매체인 프론트 오피스 스포츠에 따르면 손흥민의 유니폼 판매량은 메이저리그 사커 역사상 데뷔 초기 기준으로 리오넬 메시 다음으로 가장 많다고 한다. 리오넬 메시의 경우 이적 첫 달에만 약 오십만 장의 유니폼을 판매한 바 있다. 하지만 엘에이 카운티에는 삼십만 명 이상의 한인을 포함해 약 백오십만 명에 달하는 아시아계 인구가 거주하고 있어 손흥민의 유니폼 판매량이 리오넬 메시의 기록을 뛰어넘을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다. 손흥민의 홈경기 입장권 가격도 급증하고 있다. 월요일 기준 티켓 판매 플랫폼 시트긱에 따르면 오는 구월 일일 비엠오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엘에이에프씨와 샌디에고 에프씨의 홈경기 프라임 좌석이 최대 천오백 달러, 한화 약 이백육만 원에 판매되고 있었다. 해당 좌석은 평소 삼백 달러에서 오백 달러 수준으로 가격이 다섯 배 이상 오른 셈이다. 보통 삼십 달러에서 오십 달러에 판매되던 일반 좌석도 가격이 오르고 있으며 이는 리오넬 메시가 인터 마이애미로 이적했을 당시 티켓 가격이 재조정됐던 사례와 유사한 흐름이다. 메이저리그 사커는 손흥민을 마케팅의 중심으로 삼고 있다. 손흥민의 계약 발표 이후 나흘 연속으로 메이저리그 사커 공식 웹사이트 메인 페이지에는 그의 사진이 걸렸다. 손흥민이 데뷔전에서 교체 아웃되는 장면을 담은 사 분짜리 영상은 메이저리그 사커 유튜브 공식 채널에서 이십사 시간도 되지 않아 조회수 백만 회를 기록했다. 엘에이에프씨가 올린 손흥민 데뷔 영상은 단 아홉 시간 만에 천만 뷰를 기록했다. 영국 매체인 풋볼 인사이더는 손흥민의 이적으로 인해 토트넘 핫스퍼가 연간 최대 육천만 파운드, 한화 약 천백억 원의 수익을 잃을 수 있다고 보도했다. 손흥민은 경기당 약 천 장의 유니폼 판매를 견인했던 것으로 전해졌다. 손흥민의 합류로 엘에이 아시아 시장은 더욱 확대될 전망이다. 엘에이의 일부 스포츠바에서는 손흥민의 메이저리그 사커 데뷔전과 오타니 쇼헤이의 시즌 사십일 호 홈런 경기를 동시에 중계했다. 두 아시아 슈퍼스타가 이끄는 관심 속에 강력한 경제적인 영향력을 갖출 것으로 보인다. 디 애슬레틱은 이천이십삼 년 리오넬 메시의 메이저리그 사커 데뷔가 새로운 시대의 시작이었다면 이 년 뒤 손흥민의 데뷔는 이 리그가 여전히 성장 중임을 보여주는 증거라고 평가했다. 라면서 손흥민 선수의 영입으로 인해 엘에이에프씨의 각종 판매 수익이 대박을 쳤고 티켓 가격 수준은 무려 다섯 배 이상 상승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다른 매체에서 전한 소식에 의하면 엘에이에프씨의 경기 티켓 가격은 최대 여덟 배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는 정말 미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손흥민의 로스앤젤레스 입성이 수요를 폭발적으로 끌어올리고 있다. 그의 첫 엘에이에프씨 홈경기가 될 가능성이 있는 팔월 삼십일일 샌디에고 에프씨와의 비엠오 스타디움 경기 티켓 가격이 급증하고 있다. 현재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 데뷔 홈경기 입장권은 최저가가 약 이백 달러로 손흥민의 영입 이전과 비교해 최대 여덟 배나 오른 가격이다. 공식 및 재판매 티켓을 함께 제공하는 티켓마스터에 따르면 손흥민의 이적 이전과 비교를 해서 현재 해당 경기의 최저가는 약 이백 달러로 나타났다. 골대 뒤편 응원석인 엘에이에프씨의 공식 서포터 삼이오이 구역의 입석 티켓조차 과거 이십일에서 이십오 달러였던 가격을 훨씬 웃도는 수준으로 상승했다. 경기장 하단 중앙에 백 번대 구역의 좌석은 오백 달러를 넘어 사실상 프리미엄 좌석으로 바뀌었다.
팬들에 따르면 손흥민 영입 소식 이후 재판매 가격은 최소 삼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고 한다. 팔월 오일 손흥민이 도착한 현장에서 엘에이에프씨의 팬인 마이클 바라하츠는 예전에는 이십오 달러면 경기를 볼 수 있었는데 오늘 경기만 해도 칠십오 달러가 넘는다 라며 세계 최고의 선수를 영입해서 기쁘지만 티켓 가격이 계속 오를까봐 걱정도 된다고 말했다. 이 열풍은 구단 공식 상품인 merchandise로도 확산되고 있다. 메이저리그 사커 공식 웹사이트에서는 손흥민의 이름과 등번호가 새겨진 유니폼이 스페셜 이벤트 상품으로 분류되어 백구십사 점 구구 달러에 판매되고 있다. 높은 수요로 인해 배송이 지연되고 있으며 일부 주문은 구월 십이일 이후에야 발송될 예정이다. 현재 엘에이에프씨와 메이저리그 사커 전체는 일명 소니 열풍에, 일명 소니 열풍에 휩싸여 있다. 이는 단 한 명의 선수가 입단을 했을 뿐인데도 발생한 경제적 상승 효과와 팬들의 뜨거운 관심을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다. 이러한 흐름에 따라 손흥민의 엘에이에프씨 데뷔전이 다가오면서 관련 티켓 가격은 여전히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다. 하면서 엘에이에프씨의 손흥민 선수 홈 데뷔 경기 티켓 가격은 무려 여덟 배까지 폭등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정말 손흥민 선수의 영입 효과는 연일 대박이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지만 이번 소식이 그 중에서도 가장 대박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정말 손흥민 선수는 엘에이에 워낙 많은 한인들이 살고 있기 때문에 메이저리그 사커가 처음 뛰는 무대이긴 하지만 너무나도 많은 응원을 받으면서 커리어를 시작할 수가 있을 것 같고, 한국 사람인 손흥민 선수에게 엘에이라는 도시는 생활 적응 측면에서도 꽤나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제 손흥민 선수는 자신에게 넘치는 팬들의 기대감을 실력으로 충족시켜주는 일만 남았다고 할 수가 있는데, 과연 손흥민 선수가 미국 무대에서는 어떤 활약과 커리어를 쌓게 될지 앞으로의 손흥민 선수의 축구도 계속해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